안녕하세요, 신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개똥이의 천구백사십오 년 책을 읽어보았습니다. 이쪽에는 권오준 선생님이 글을 지으셨고요. 이강국 선생님이 그림을 그리셨습니다. 권오, 권오준 선생님의 아빠 이름을 어, 그냥 개똥이로 했나봐요. 그리고 이거를 만져보면 미끌미끌한 데도 있고 안 미끌미끌한 데도 있네요. 이 사람이 음, 개똥이에요. 또 여기는 숲 같죠? 안에 이야기를 소개하자면 천구백 어, 천구백일부터 어, 일본 사람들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아, 천구백십 년이었다. 그래서 그때부터 막 괴롭혔어요. 그래서 삼십오 년 동안. 그래서 음, 일본 사람이 교장 선생님이 됐고요. 그 다음 한국말 쓰면 어, 그 딱지 하나를 다 넘겨줘야 해요. 근데 다 넘기는 애들이 엄청 많대요. 어, 그래서 음, 어, 벌을 받았고 어, 일본 일본 교장 선생님이 혼나는 건 조금 아플 것 같으니까 선생님이 가서 어, 제가 혼내게 하고 숲으로 데려가서 나무, 나무로 이거 지지대를 만들었어요. 그래서 자 하는 거 봐봐 하고 막 넘었어요. 진짜로 그게 지금 있을까요? 있을 수도 있겠네요. 아, 나 산, 나 산 가서 다 뒤져봐야겠어. 그리고 또 음, 그렇게 했고, 또 언제는 어, 밥, 밥을 먹고 있는데 어, 좀 짠 반찬이랑 그냥 뭐 어떤 밥 나왔대요. 그리고 밥 없는 어, 가난한 애들은 어, 학교 우물가에 가서 그냥 막, 막 물에 채웠대요. 어. 그리고 또, 음, 또 일본에서 제트기가 왔는데 그거를 교장 선생님이 미국에서 제트기가 왔어 이렇게 했대요. 그래서 가지마 그랬는데 몰래 가서 봤는데 일본 거였대요. 거짓말 쳤어, 교장 선생님. 또 어, 그렇게 해서 다 이겨냈어요. 그러면 저는 이제 한번 그 팔월에 광복절 말고 팔월 십오일 있잖아요. 그때가 에 광복절, 광복절이지, 광복절. 같이 있었어요. 아, 광복절에 태극기를 팍 달아야겠어요.
또 이제 저는요 한번 음 그림을 그려볼게요. 태극기, 태극기! 태극기 위에는 제가 원하는 꽃 모양 한번 그려볼게요. 저는요 하나, 둘, 셋, 짠! 잎이 있어. 또 이렇게, 와, 완전 길다. 그리고 이쪽에 이따가 이것도 색칠할까? 아, 잠깐만, 나 이거 이렇게 돼 있는 거야? 이렇게 돼 있는 거야? 아, 헷갈려. 태극기 문양 좀 보고 올게요. 태극기야, 태극기 문양. 짠. 생각났어요. 태극기의 문양은 이렇게. 또, 음, 이쪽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아, 누가 이거 발가락 긁히고 간 것 같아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 이쪽에는 하나, 둘, 셋. 다 됐네요. 또, 어, 이쪽에 군인 한 명 그려볼까? 만약 군인은 모자를 쓸 거니까 일단 좀 납작하게 하고, 이쪽에는 이렇게 해서 모자를 쓰고 있고, 짠. <laughs> 귀여워. 난 군인복 이렇게 그릴래. 난, 난 못 그리잖아. 내가 팔. 짠. 아, 근데 뭔가 이상해. <laughs> 짠. 아, 이상한데? <laughs> 짠, 그러면 이쪽에 내 cutie, cutie, cutie. Cutie는 위에야, 위에. 그냥 계속 이렇게 할래. 이거 하다가 막 이렇게 칠하면 안 예뻐져요. 그리고요, 또 여기. 어, 안 돼. 짠. 됐고, 아래. 아래 어딨어? 아래! 아래 나와라.
다 됐도다. 끝. 짠. 그러면 이제 제가 이 안에서 태극기를 어디에 달면 좋을까 한번 연구해보고 올게요. 짠. 지금 이 그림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이에요. 그래서 짠! 우리나라에 대체됐다! 야호! 하면서 했어요. 와, 나, 나 이따가 방송으로 이거 태극기 만드는 거 한번 찍어볼까봐. <laughs> 위, 위! 위! 어, 근데 그림이 안 보여. 위, 위! 그럼 빠이빠이. 아, 빨리 태극기 만들고 싶어. 지금 다시 찍어.